뭐 먹습니까? 빵?
요거.
초콜릿?
어. 사고 났나?
사고난 아닌데.
이거 별로다.
뭐?
이상한데. 떨어진다, 얘 자꾸.
출발하기 전에 해야지, 이거는.
재밌나?
어,
아무도 안 들어오는데.
어.
안 재밌나?
근데 키노면 들어온다, 또 사람들. 품바도 여기 간다, 이거. 초콜릿 줘?
응.
이거?
어. 아, 떨어진다, 계속.
IC 방면 좌회전하세요.
자기 신호, 아, 그렇게 해서 안 되겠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함안 톨게이트입니다.
해봐라.
자기가 해야 돼.
이거 하면 안 되나?
<coughs> 자, 거기까지. 초콜릿 안 돼, 언니는.
나랑 징징대더래.
왜?
응.
왜? 아빠 있는데 왜?
가지 마.
약 400m 앞 함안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초콜릿 진짜 맛있다.
피곤하지, 초콜릿 최고.
많이 먹으면 안 되니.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건 알면서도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뭐, 낑낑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큰 거 사오라고 있거든, 가나 그거? 초콜릿? 그거 2천 얼마든.
드라이언데 비싸단 말이야.
어. 프라도 2.5짜리, 2천 얼마고.
그냥 요만큼 사오지. 왜 음료수는 안 먹더라.
그, 써니텐, 어, 하나.
까다도 안 먹고 음료수 까다 사왔나?
그 써니텐 사왔어.
밥 먹고 나니까 배불러서 안 먹더라, 우리. 그죠?
응.
이거 틀어라.
어? 응.
왜? 노래 끄고.
아, 이거? 아, 이거,
시간 끄고.
응.
왜? 오빠 노래 보자, 왜? 노래 지겹다. 아니면 딴 거 쳐준다. 노래 너무 지겹다. 아,
아, 근데 잘 못 친다.
또 나온다.
유다산, 어, 유다산하고 그건데.
실또네.
경화품바.
약 5km 앞 직진 방향입니다.
간다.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약 2km 앞 산인장시에서 이어서 부산, 창원, 경북
차가 잘 안 나가네.
짐 많아 그런 것 같다.
와, 진짜 그런 건 많이 들어간다.
써니, 엄마 봐봐.
약 5km 앞 이어서 부산, 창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까꾸. 아이, 귀여워.
분홍색 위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마음 편한갑다, 쟤.
이어서 산인 톨게이트입니다.
그치? 제가 낀 게 한 이유가 앞에 오고 싶어서 온 거야.
보면 그런 건 아니지.
어, 아니야. 오줌하고 싶은 기저귀 해. 알았지?
약 500m 앞 산인 톨게이트입니다.
요금 1,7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약 700m 앞 시속 100km 과속 구간입니다.
그 뜸파지가 그러던데 몇 개 지나면은 치도가 찾는단다. 그거 해가지고.
아, 안 오니까.
어, 안 오니까.
몇 살인데?
몰라. 나는 치과 삼촌이는 상관없는데 전장구 때문에 미운 거야, 지금. 뜸파이도 전장구 한번 크게 사왔다.
와,
몰라. 그거 좀 안 좋은. 그러니까 이거 저거 해주고 하고 싶은데 안 해주니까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생각하는 게야 전장구. 그러니까 회원들 의견 안 들어주는 게야. 그래서
약 5km 앞 직진 방향입니다.
어디로 빠질라나?
치과 삼
대구로 안 빠지고 어디로 빠지니? 어,
부산향 그게 아니야? 비행자? 서, 서, 서부산으로. 그 끔파디도 이제 치과 삼수팬 안 하고 이제 모든 품바 자기처럼 마처럼 있잖아. 모든 품바들.
그게 낫다.
어 그게 그렇게 어.
부담 안 가고. 그냥 티 10,000원 주고, 그게 편하다.
끔파디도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단다. 전장구 때문에 그 이것저것 사건 터지니까.
눈치 보인다.
어. 그 끔파디 가야 돼. 그 눈치 보인다고 전장구 때문에.
마음, 공연 보러 갈 때 마음도 안 편하고.
팬 대비 5만 원, 10만 원 그래 줘야 되거든. 그 팁을. 그리고 안 주고 올 수도 없잖아.
그렇지.
근데 팬이 없으면은 그냥 뭐 보고 와도 되고 아니면 뭐 만주 한 잔 주고 와도 되고 아니면 뭐 여식이나 하나 뭐 팔아주든가.
그렇지.
그래 마음 편해.
그 똥바지도 그냥 편하게 보고 온단다.
약
그래 낫다.
응,
2km 앞 서마산 IC에서 동마산 고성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그냥 모여서 팬들끼리 모여서 술 한잔 그런 건 못 하더라도.
응. 그냥 거기 공연장 있는 사람끼리 뭐 만나는 거고. 똥파지가 내일 보자는데, 어, 할 얘기 있다고.
예, 와, 뭔 할 얘기가
뭐야, 유다산하고 오늘 얘기할 거다, 네. 지금 유다산 이거 스패너 있잖아. 거의 다 어린 애들이래. 그 이거 어린 애들 빼고 좀, 아, 이제, 뭐, 이제,
약 2km 앞 동마산 고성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했어?
어? 좀, 그냥 나이 많은 애들하고도 이거저거 의견 얘기할 거다. 아, 오늘 저녁에 간다, 안 해? 6시쯤 출발해가지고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그, 여자 팬 아니다 이가.
누구?
똥파리.
유다사 편이야.
팬이가.
어, 응.
아, 맞나.
그 유다사님한테 그거 이제 이거저거 의견하고 나한테 통보해 주라고.
약 4km 앞 직진 방향입니다.
지금 너무 스패너 애들 너무 어이대. 다.
몇 명 없더만.
그러니까 어이고 또 예를 들어서
유다산 약간 좀 엉뚱하더래. 응.
그리고 또 뭐고 이게 진짜 이런 식 이렇게 계속 뭉기들이 이끌어 나가고 싶은 마음 있으면 그 좀 나이 많은 사람들 좀 뽑아가지고 그거 쪽팔이는 다 안 돼. 나이 있는 사람 다 안 돼. 여기 노는 사람들 나이 있는 사람 다 안 돼.
어?
그리고 수빈이 님도 나이가 좀 있대. 수빈님도 놔두고 그리고 또 몇 명 해가지고 그 하자. 그 회원수는 몇 명 안 되지만 그래도 일단 뭐 팬들 모아야지 뭐 자 이거 나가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다.
약 2km 앞 동마산 IC에서 동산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오늘 유다 그거 핀파리가. 근데 시도님한테서 얘기할 거야. 아니 아, 없을 때 얘기할 거야. 그 나한테 통보해 줄 거다 하네.
그러면 약간 불투만했다.
뭐가?
똥파리. 팬 안 한 지 오래됐나?
치도.
어, 오래됐나?
어, 어. 근데 어저께 치도가 찾을 아이가 먹방에서 똥파다 내 옷기가 하면서.
약 1km 앞 부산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그 내가 전에 말했지. 그 어저께 치도가 그거 뚱파이님 찾는데요 하니까 아 그래요? 그 자기는 나가 있었대 그때. 그 일이 있어가 나갔대. 그거 아 그래 하면서
어디 사람인데?
배내과하고 2시간 거리라 하던데. 2시간 거리면 어디쯤 되겠어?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대구 아니겠어?
이게 참, 그렇다. 딴 데 가고 싶어도 눈치 보여. 갈 수도 없고.
그러니까 뚱파님이 이제 치도와 삼순이 같이 공연하니까 할 수 없이 그런 거야. 치도와 삼순이 오기 전에는 또 유다산 있었대 계속.
약 1km 앞 마산 톨게이트입니다.
아, 원래.
어.
그냥 유라사 팬은 갔네, 이제.
나?
어.
어, 경화 품바니 때문에. 같은 경이었어. <laughs>
아니, 좀 있으면 떨어지긴데 뭐. 떨어지면 누구한테 갈 거냐고.
나 유단산.
경아한테 안 가고.
같이 하잖아.
아, 좀 있으면 떨어진다니까.
아니, 키워준단다, 지금.
떨어져 나간다. 키워줘도 좀 있으면 떨어져 나간다. 그럼 뭐 어떻게 할 건데? 확실히 정해야지.
그때는 상 봤어? 경화 품바. <laughs>
계속 데리고 있지는 않는다.
아, 삼순이 옷 좀 바꾸지. 이게 뭐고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겨울 입고 있어.
안전운전하세요.
경화는 이제 봄이라고 옷을 예쁘게 입고 있는데, 맞지? 시도가 안 해주나, 옷을.
저를 하면 팁을 불쌍해 보니까 팁을 많이 줄까, 이거. 그래서 그런 것 같아.
삼순이.
어, 일부러. 컨셉이 컨셉.
아니, 근데 매일매일 똑같은 옷이니까.
여러 번이 끝이 뭐.
아니, 여러 옷도 있다 해도 맨날 똑같은 옷이니까.
약간 틀리대, 위에 거. 약간 뭐 색깔도 틀리고 입고 나오다 한 번씩.
불쌍하게 보여야 뭐 팁을 좀 많이 준다 생각을 해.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,
돈이 없어 그런가.
뭐 돈 없어. 돈, 인간들 돈 많이 버는데 생각을 해봐라. 3일, 3일 공연하려고 경기도에서까지 내려오겠나. 그만큼 버니까 내려오지. 아마 코로나라도 현장에서 돈 받지.
그렇지.
계좌번호 돈 받지. 슈퍼챗으로 돈 받지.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저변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지금 경아 그거 배우라고 하네. 그 치다 삼순이 그잖아. 다 자기가 배우고 싶단 거 그거 하고 배우고 있네. 그걸 더 줘?
조금만 더 하나씩.
이거?
아, 맞다. 똥파리 그래. 옛날 말 좀 보이더라.
언제?
체킹.
아, 치다 삼순이.
어,
아, 자기 기억하나?
알긴 기억한다.
아, 예전에
옛날에
공항하고 있을 때
아마도
너무 많이 빨리 나갔네, 맞지?
알게 모르지.
그래서 많이 빠져나갔구나.
재미없다.
우리 귀여워 죽겠다, 엄마가.
경아 누나, 경아 품발, 형부 차 똑같은 거대.
아, 봤어?
그거 어제 하대, 어제. 말했던가.
어.
여자 타기엔 뭐, 그냥
예쁘나, 여자 자기는?
크지도 않고.
선이야, 엄마 봐봐. 까꾸. <laughs> 아, 귀여워.
편집 진짜 이제.
같이.
근데 색깔 괜찮던데.
뭐가?
이 색깔.
무슨 색깔? 아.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저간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선이야, 가자. <laughs> 선이야, 이렇게 엄마 지금 가고 있는데 뭐 뻥쳐.